까레이치라 불리는 고려인들의 아픈 역사는 160년 전 시작됐습니다. 가난과 핍박을 피해 연해주에 정착한 한인들. 이곳은 항일운동의 거점지가 됐고 수많은 고려인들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목숨 바쳐 싸웠습니다.
우리가 지금 자꾸 이제 잊고 있는 게 뭐냐면 정말 똘똘 뭉쳐가지고 잃어버린 나라를 되찾겠다고 모든 걸 내놓으신 그런 분들, 그런 분들의 후손이에요.
우리가 불과 할아버지 세대 때만 하더라도 다 함께 한민족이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품어야 돼요. 예? 큰 집에서 품어야 되고 우리 모국이 품어야죠.
늦었지만 이제라도 조국을 위해 희생한 독립운동가의 후손들에게 손을 내밀어야 할 때입니다. 카자흐스탄 크질로르다. 이곳에서 나고 자란 강제이주 고려인 3세 최리자 씨는 홀로 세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Это мой старший сын. Это Яша. Это Арсений, второй сын. Это третий, Анвар.
리자 씨가 집에 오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있는데요.
Не болит голова, болит голова.
둘째 아르시엔의 심박수를 확인하는 겁니다.
심박수를요.
У него сердце болит. Правая сторона сердца, правая сторона желудочек плохо кровь качает. И от этого у него сердцебиение. Возможности нет, и он не получает сейчас.
석 달 전 갑자기 쓰러져 응급실에 실려간 아이.
Вот так ложись.
심장에 문제가 있다는 걸 알게 됐지만 검사도 치료도 받지 못했습니다.
О, голову. Платила, у меня хорошая зарплата была. У меня сын в больницу попал, и меня начальник уволил. Такой ребенок, этот сотрудник никому не нужен.
하루 종일 일해도 버는 돈은 우리 돈으로 9,000원 남짓. 집 월세 16만 원도 내지 못해 석 달이나 밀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둘째 아이의 치료비는 엄두도 내지 못하는데요. 가난한 엄마는 늘 죄책감을 안고 삽니다. 엄마가 짊어진 마음의 짐을 아는 걸까요? 시키지 않은 집안일도 첫째 야콥이 모두 도맡아 합니다.
Так как она устроилась на работу, редко бывала дома, ей было тяжело, поэтому я решил помочь ей.
오늘도 라면이 전부인 밥상.
Что, не хочешь кушать?
한창 엄마의 손길이 필요한 막내와 아픈 동생을 챙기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엄마의 빈자리를 묵묵히 채워나가는데요.
친구는 꿈이 있어요, 혹시? У тебя есть какая-нибудь мечта?
Да, я бы мечтал, чтобы у нас была своя квартира, чтобы мама меньше работала.
고려인 엄마 리자 씨의 바람도 그리 거창하지 않습니다.
저는 고려인 제리자입니다. 제 꿈은 둘째 아이의 심장을 고쳐주고 아이들을 위한 안전한 보금자리를 마련하는 거예요. 아이들을 지켜주고 싶어요.
고려인 가족의 작은 소망을 함께 이루어주고 싶었다는 후원자 황현영 씨.
저희가 이렇게 살 수 있는 거는 어쩌면 그 선조들이 이 나라를 찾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안전한 울타리에서 우리는 보호받고 있는데, 그분들은 비참하게 살아가시는 걸 보니 아, 우리가 도와야 되는데 잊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처음은 조금 아까울 수 있어요. 하지만 나누다 보면 오히려 그게 저한테 더 축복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눌 때 아깝다는 생각은 전혀 들지 않습니다.
고려인 최리자 씨 가족이 지독한 가난의 고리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세요. 1577-9510번으로 마음을 전할 때입니다.